원래?
네. 이 스텐 붙이는 나사입니다. 이 스텐이 어, 자석에 붙여봤는데 딱 붙는 건 아니고 살짝 뭐 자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이 스텐은 맞습니다. 이 스텐 붙이는 나사를 우선 여기다가 하나를 붙여봤고요. 이 붙여봤고요. 자, 요거를 여기다 살짝 이렇게 좀 붙여봤고, 실험을 하기 위해서 살짝 붙였고요. 요거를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걸 붙이고 열두 시간 정도는 붙여놔야 됩니다. 꾹꾹 눌러 주시고요. 꾹꾹 눌러서 공간이 없게끔 해주시고 꾹꾹 눌러 주시면 됩니다. 이걸 이제 설치하는 방법을, 자, 이렇게 다 풀어 주시고, 요, 요, 요거 두 개를 전부 다 풀으시고요. <clears throat> 뭐 어떤 거를 설치했다고 생각하고 이게 꽂고, 뭐 예를 들어 이게 마무리면 너무 길다 싶으면, 자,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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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를 조여 주시고, 너무 길다 싶으면 이거를 여기서 자르시고요. 예, 자르시고, 자른 다음에 너무 길면 긴 만큼 자르고 나서 마무리는 요걸로, 이걸로 마무리를 이걸로 해주면 뭐 그 자른 부분이 안 이쁜 부분이 가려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게끔. 자, 지금 실험할 거는 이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선 어떻게 잘 되는지 그 부분을 실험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빼고 우선 요거 하나를 더 넣고 두껍게 만드는 겁니다, 지금. 자, 또 요거 하나 넣고, 자, 이 정도면 두껍죠. 길이, 길이가 두꺼운 걸로 했기 때문에, 자, 요거를 꽂고 꽂고 이제 요걸로 조여줄 겁니다. 나사를, 아니, 볼, 너트를 이제 이거 너트를 이걸로 이제 조여줄 겁니다. 아이씨. 너트를 이걸로 조여줄 겁니다. 손으로 조일 수 있는 데까지 조이고, 됐고요. 이제 단단하게 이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고, 뭔가를 이제 넣었다 생각하고, 뭔가를 넣었다 생각하고 한 거니까. 자, 이렇게 마무리. 자, 마무리해서 다시 한번 아, 자, 조여주시면, 자, 이제 단단하게, 단단하게 고정이 됐죠. 이게 고정이 단단하게 됐습니다. 흔들어도 안 흔들리게 고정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중요한 건 얘가 접착이, 얘 접착면이 딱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사항에 보시면 주의사항에 써 있는데 꼭 열두 시간 이상을 붙여 놓으시고, 또 공간이 있으면 안 돼요. 기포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꽉! 꽉 이렇게 조여 주셔야 돼요. 꽉 이렇게 붙여 주셔야 돼요. 꾹꾹 눌러서, 꾹꾹 눌러서 이렇게 꾹 눌러 주시고, 또 되도록이면 이렇게 눌러줄 수 있으면 최대한 이렇게 눌러서 붙여 주시고 나서, 원래는 열두 시간이긴 한데 사실은 한 이십사 시간 정도 붙여 놓으시면, 어, 붙여 놓으시면 좀 좋아요. 그러니까 너무 일찍 떼지 않게끔 한 열두 시간 이상씩 붙여 놓으세요. 뭐 한 이십사 시간 하루 정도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지금은, 어, 이렇게 됐지만, 음, 실제 그건 아니에요. 이런, 이런, 이걸 이제, 어, 붙이는, 그러니까 스텐 붙이는 나사입니다. 크랜시아 몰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스텐 붙이는 나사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배?